안녕하세요. 김민전입니다. 어, 네 분의 총괄 선대위원장님을 비롯한 네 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어, 제가 제대로 찾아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제가 이 제안을 받아들인 것도 한국 민주주의가 이렇게 후퇴해도 되는 것인가라고 하는 어, 문제의식 하에 받아들이게 되었고요. 이것은 비단 저뿐만 아니라 많은 정치학자들이 민주화 이후 어, 민주주의가 계속 발전해 왔는데 이 정부 들어와서 지나치게 많이 후퇴한다 라고 하는 것에 의견을 상당히 일치하고 있습니다. 저도 그러한 문제의식 하에서 왔고요. 어, 공수처 비단 공수처뿐만 아니라 그야말로 사법부에 있어서 뭐 울산시장 부정선거는 물론이고 어, 또 이천이십 년 총선의 재검표도 그러하고 제대로 지금 진행되는 것이 없다. 또 우리가 대법원 법관의 에, 뭐 이 재판 거래라고 하는 의혹이 있는 적도 우리가 민주화 이후에 단 한 번도 없었다라고 하는 면에서 한국 민주주의가 얼마나 불안해지고 후퇴하고 있는가. 더더욱이나 지방자치의 경우에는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에 지방자치도 계속해서 발전해 왔습니다마는 지방자치가 이렇게 이익에 그야말로 결탁하에 이렇게 타락하고 있었는가. 이것을 전혀 견제할 수 없는가. 굉장한 분노를 느끼고 여기에 오게 되었습니다. 아, 특히 문재인 정부에 와서는 그야말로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미리 다 당겨서 원 없이 돈을 쓰는 어, 그런 정부였습니다. 이것을 누가 다 감당할 것인가 라고 하는 아주 분노에 차서 오게 되었고요. 꼭 승리해서 그야말로 어, 더 이상의 에, 민주주의의 후퇴는 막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